맞다. 길막입니다. 길막 여러분. 길막입니다. 길막입니다.
자, 여러분 일단 심호흡을 좀 크게 하십시오.
아니 그나저나 좀 빨리빨리 좀 와요 좀.
<laughs> 왜 화를 내요?
방에서 뭐하고 그랬어요?
<laughs>
왜 이렇게 사람이 민기적거려요?
민기적거리면 어때요? 이 각박한 세상에.
숨을 쉬라고요?
네, 좀 느리게 천천히 천천히 살아도 되죠. 어때요? 마음이 편안해지시나요?
아니.
아니.
아니, 아빠 왜 나한테.
이거 무슨 컨셉이에요 이거는?
네, 여러분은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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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돌아가는 게 좋은가요? 아니면
예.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아주 천천히 천천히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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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좋으신가요?
Slow slow slow?
나는 빠르게.
전 슬로우.
나리는?
난 빠르게.
천천히.
둘 다 빠르게요?
아, 그래, 좋았어요. 네, 이거 내가 오늘 딱 보니까 <laughs> 빠르게 좋아하는 사람 빨리빨리 해야 되는 거고 슬로우는 그거 맞죠?
네. <laughs> 아니, 아니. <laughs> 그건 맞는데. <laughs> 그건 맞는데.
나 슬로우 할게요 그냥.
아니, 그건 맞는데.
나 슬로우 할게요.
아, 슬로우 하시겠어요?
아, 잠깐만요.
네.
토깽 씨는 뭐예요?
오빠가 슬로우면 나는 당연히 빠르게 해야죠.
네.
애들하고 한 명씩 이렇게 해야 되는 거니까. 나 둘 중에 한 명은 빨리. 왜?
아니. 그럴 필요 없고요.
응.
세 분, 예? 빠르게 하세요. 저 혼자 슬로우 할게요.
진짜로요? 정말?
아니, 빠르게를 좋아하는데 그 느리게 하게 할 수는 없잖아요. 오늘은 저 혼자 할게요.
진짜? 웬일이야?
왜요?
이거 새로운 조합인데?
네.
알겠습니다. 오늘의 하루살기는 느리게 대 빠르게 하루살기입니다.
예, 저 느리게죠.
자, 이제 식사를 해야 되는데요. 빠르게 팀이 먹어야 될 음식이 나옵니다.
뭐 패스트푸드겠죠 뭐. 빨리 조리해서 빨빨 먹는.
열어보세요.
핫도그? 핫도그.
맞아. 패스트푸드.
맛있겠다.
좋네요.
맛있겠다. 맛있겠다고?
응.
밥을 이걸로 대신 뭐가 되는데?
어.
괜찮네.
아, 그래? 느리게 팀. 팀도 아니지, 혼자지.
아니 당신 이러면은 누가 보면 오줌 싼 줄 알잖아요.
저기요, 느리게 순이님 열어주세요.
네. 아, 이거 불길한데 이거.
해!
느리게가 좋다며요.
열어.
아, 이런.
<laughs> 뭔지 알아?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뭔지 알아?
보니까 죽 해 먹으라는 것 같은데 찹쌀이 섞여 있는 거 보니까.
맞아요. 슬로우푸드의 대표적인 음식이죠. 지금부터 죽을 만들어서 드시면 됩니다. 자, 일단 우리 빠르게 팀 아주 빠르게. 이거 1분이면 되거든요.
아.
1분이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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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먹으면 돼요, 우리는. 아, 열심히 또 요리를 <laughs> 후회되지 않아 갑자기?
왜요? 좋은데요? 아니요, 전혀.
전혀? 아, 이분 왜 행동도 이렇게 느려 보이지?
좋아요.
빨리빨리 안 하고 천천히 천천히.
되게 좋아요, 되게 좋아요. 네?
아, 진짜? 죽 끓여본 적 없잖아요.
그럼요, 되게 좋아요.
저기요!
아니, 죽을 끓여봐야지 알아요?
당근을 이렇게 두껍게 썰면 어떻게 이거 익는데 되게 오래 걸려요.
아하, 참나. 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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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쓰려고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얇게 쓰면 되잖아요.
그래. 아, 그래도 그렇죠.
여기서 요리의 요자를 몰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알겠습니다.
이거 몰라요?
알겠습니다. 해서 드세요.
이렇게 하는 거 몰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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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알긴 아는데.
네. 야, 아직 당근 채도 다 안 썰었는데 우리는 벌써 이거 됐습니다.
응, 완성!
벌써 이거 됐어요. 와, 핫도그, 핫도그. 우리 여기 앉아서 놀리면서 먹어볼까?
어.
아직도 당근 썰고 있네.
제가 지만 패스트푸드 몸에 안 좋아요.
네. 네. 알았어요. 몸에 좋은 슬로우푸드 많이 해서 드세요.
요즘에 슬로우푸드가 알죠?
네, 알았어요. 해서 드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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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얘기 안 해도. 예.
먹어, 얘들아.
나이스.
패스트푸드 빠르게 빠르게 먹어, 먹어, 먹어.
신난다.
자, 맛있어?
분식집. 응. 멜로 멜로
<laughs> 아직도 썰어, 아직도 썰어.
아직도 감자 당근이에요.
아이고, 답답해라. 자, 30분 지났는데 아직도 못 먹고 계시네요.
야. 아니, 거즘 다 됐어요.
거좀 된 것 같긴 한데 아직도 못 먹고 있잖아요.
오, 건강해지는 맛. 한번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네?
냄새. 건강해지는 맛.
나도.
그죠?
아닌 것 같은데?
야, 좋죠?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먹을 수 있어요, 이제?
아, 그럼요. 먹을 수 있죠, 이제.
아, 먹을 수 익은 거 맞아요?
다 됐어요.
<laughs> 익은 거 맞아요?
아니요.
야채 익었어요?
이 정도면 익은 거예요.
이 정도 익은 거 그냥 막 먹어?
예? 아니, 많이 배고파요, 지금. 많이 배고파요.
<laughs> 얼마나 급하시면 지금 요 주걱 이거 졌던 것도 안 빼고 그냥 오셨네, 냄비채로.
예?
굉장히 맛없게 생겼어.
굉장히 맛없게
맛없게
맞아, 엄마, 엄마,
생겼.
생겼다고요?
엄마 이거 위에 봐봐. 당근이 너무 많아.
이거 지금 다 물.
그러니까, 예, 빨리 드세요.
아씨, 이거 배고파 죽겠는데 이거 뜨거워가지고 부어 먹어야 되네.
<laughs>
아니, 잠깐만요.
왜 잠깐만요?
그냥요, 저 바깥에서 먹을게요.
아니, 왜?
바깥에 추우니까.
왜?
아, 이게 빨리 식고 괜찮을 것 같아. 야, 이 보세요, 대나무. 와, 풍경 좋아요.
대나무 뭐? 빨리 드세요. 아직도 뜨거워요?
김.
아우, 아직도 뜨겁네.
<laughs>
이게 바로 슬로푸드의 묘미입니다. 묘미.
예, 묘미 많이 즐기세요. 야, 우린 들어가요. 춥다, 야.
네, 들어가세요.
<laughs> 들어가.
아니, 전 좋네요. 따뜻하고.
드세요, 드세요. 슬로우푸드 마음껏.
예.
저기요, 사장님. 왜 이렇게 폼을 잡고 계세요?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그럼요. 배부르게 했어요.
아, 그래요? 자, <laughs>
야, 청산유수다. 청산유수.
청산유수 이럴 때 쓰는 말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그냥 대충 알아들으세요. 청산유수예요.
<laughs> 청산유수 이럴 때 쓰는 말이 아닌데.
청산유수. 야,
자, 우리가 이제 게임을 하나 할 거예요.
무슨 게임?
저녁 메뉴, 오늘 아침을 좀 우리 빠르게 팀, 느리게 팀 다 부실하게 먹었어요.
떠요.
저녁 메뉴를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을 드릴 거예요. 그 팀이 선택한 건 다 그냥 같이 먹어야 되는 거야. 먼저 우리 빠르게 팀 게임. 이리 오십시오. 요게 잔디, 요 대각선 끝에서 저기 대각선 끝 보이지?
예. 저 끝이요. 예.
거기서 우리 세 명이 릴레이로 이 머리 위에 요거를 떨어뜨리지 않고 걸어가는 거예요.
네.
이렇게 다음 사람한테 터치해주고 이렇게 해서 끝까지 가는데 10초.
네. 네. 네.
아, 10초?
아, 저는 저 혼자 하는 거죠.
네, 토니님 혼자.
그럼 좋네. 잘 됐네.
아니요, 토니님 이거 아니에요.
시작. <laughs>
아니야, 안 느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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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게 손 잡고 가는 게 어딨어요?
아니야, 아니야, 빨리 가.
손 놓고 가야지.
손 놓고, 손 놓고, 손 놓고 다리 나.
손 놓고 가야지. 손 놓고 가야지.
아!
손 놓고 가야지.
빨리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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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손 놓고 가야지. 가, 가, 가.
엄마, 엄마 이거
뭐 아무것도 못했어.
왜? 뭐?
어?
<laughs> 야, 왜 안 돼?
이거 봐, 난 실패를 당연히 안 되죠.
왜 안 돼?
나 혼자 하면 모를까.
자, 우리 느리게 토니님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출발선 거기에서 여기 도착선까지 1분 동안 오셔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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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분 동안?
<laughs> 네, 1분 동안. 1분 동안 아주 천천히 1분 내에 들어오시면 절대 안 돼요.
엄청 쉬운데?
이거
시간 1분 맞춰놓고 소리 안 울리게 할 거예요.
예.
감으로 맞추셔야 돼요. 자, 1분 시작! 뭐 하세요?
뭐해?
<laughs> 옆에 찍어줘봐.
뭐 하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저기요.
왜요?
뭐 하시는 거예요?
가려 그러잖아 지금.
뭐를 해요?
가려 그러잖아요.
<laughs> 아, 답답해.
에?
아, 답답해.
가려 그러잖아요.
아, 답답해. 아, 답답해. 저거 뭐야? 야, 아빠 뭐하냐? 시간. 어? 어? 맞아? 저 그만하셔도 되는데요? 저기요.
왜야 되죠?
잠깐만. 아니, 야, 너 맞게 한 거 맞아?
맞게 하셨어.
저 좀 더 할 수 있어요.
아니야.
엄마.
에? 이 짤을 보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이거 어디서 나오는 건데?
이거요? 뿜에서. 이거 되게 웃기더라고.
아, 진짜? 아무튼 이기셨습니다.
웃겨가지고 나 참. 예.
자, 저녁 메뉴 뭐 드실 거예요?
아, 저는
백반?
백반정식. 그것도 한정식으로.
괜찮으시겠어요?
저 원래 그런 거 raw food 좋아해요.
슬로우 푸드.
죄송합니다.
아, 괜찮으시겠어요?
Slow food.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이제 날이 점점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토니님?
예.
한정식이 드시고 싶다고 하셨죠? 자, 이 근처에 한정식 집이 있을라나 모르겠네.
그냥 먹지 말까요? 아니, 방금 전에 밥 먹은 것 같은데?
뭘 방금 전에 먹어요. 시간이 지났는데. 잠깐 제가 한정식 집에 잠깐 전화 좀 할게요.
그래요, 배달 시키세요. 왜요?
<laughs> 예?
배달 시키세요.
아, 배달 아니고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혹시 메뉴 포장도 가능한가요?
포장도 가능한가요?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20분 정도면 충분하세요.
아, 20분이요? 네, 알겠습니다. 토니님, 오, 시간 딱 좋네.
아니, 잠깐만 있어봐.
저기요, 20분 딱 좋네.
아니, 잠깐만 있어봐요.
네, 네. 왜요, 왜?
아니, 그거 저기 주소를 가르쳐서 배달을 하게끔 해야지.
자, 20분이니까 지금 출발하세요. 느리게 걸어서.
느리게.
거기까지 20분 걸려요. 내가 가봤어.
어.
가세요. 지금 빨리 가세요.
내 왜?
빨리 가. 우리는, 자, 우리는 빠르게 팀이기 때문에
아니, 배달 시키라고.
어.
한 5분 후에 15분 후에 차 타고 출발할게요.
저기 토니님, 그냥 가시면 어떡해요? 그 재밌는 장면을 찍으셔야죠.
왜요?
아주 재밌는 장면.
아니, 이거 아니잖아, 이거는.
네? 뭐가 아니에요. 5시 26분 벌써 3분 지났어. 내가 5시 23분에 주문했거든요. 5시 43분까지 도착하셔야 된다고요.
맞아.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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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서.
아니, 그렇게 가야 돼.
아니 그냥 이렇게 말구나.
그렇게 가야 돼.
농담이잖아. 에이, 농담이잖아.
아니요, 늦는다고요. 빨리 가세요 지금.
진짜?
네.
뭐지 이거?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저기가 걸어가면 17분, 18분 정도 걸려요. 아빠가 지금 걸어갔으니까 딱 맞을 것 같고, 우리는 23분에 주문했으니까 38분쯤에 출발을 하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가다가 아빠를 만나겠는데? <laughs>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요 진짜 토니님이 빠르게를 고르면 제가 느리게 하려고 했어요. 저만 이렇게 유리하게 하고 뭐 그런 거 없습니다. 제발 좀 오해 안 해주셨으면 <laughs> 좋겠어요. 그지?
아니 지금 해도 지금 저물고 있고 정신이 없네 지금. 예? 이거 뭐 어떤 상황이죠? 일단은 밥은 먹어야 되니까 가라 그러니까 가기는 하겠지만 어이없네. 진짜 어이없네. 야, 그 와중에 그래도 오래간만에 이렇게 걸으니까 우리 집 주변 풍경도 보이고 예뻐요 지금. 와, 봐봐요. 대나무 길거리에 강아지도 있어요. 안녕.
여러분 지금 5시 37분입니다. 오, 깜깜해 깜깜해. 여러분 여기 엄청 깜깜해졌어요. 자, 이제 출발합시다. 자, 아빠가 어디쯤까지 갔을까?
한 3분의 2 정도 왔고요. 한 3분의 1 정도 남았어요. 분명히 토깽씨도 지금 출발을 할 텐데 똑같은 길로 분명히 지나갈 거예요.
되게 멀 많이 갔는데?
이거 20분 안 되겠는데?
생각보다 엄청 빨리 갔는데? 이분 혹시 뭐 자전거 타고 간 거 아니야?
그 친구들도 답답하게 길막을 한번 해볼까요? 길막.
야, 어디 숨은 거 아니야?
우리 놀리려고 어디 숨었나?
왜 없냐, 아빠?
저 뒤에쯤에 지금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있다! 아빠 찾았다. 여기 아빠 있다. 야, 창문 내려봐.
맞다. 길막입니다. 길막. 여러분, 길막입니다. 길막입니다.
아빠!
저기요!
먼저 간다.
저기요!
누구세요?
아, 비켜!
누구세요? 뭘 비켜요? 전 가고 있는 건데.
비켜!
비키라고!
왜요?
우리 빠르게 팀이야!
아, 뒤에 차가 오네요.
앞에 차 와요!
뒤에 차가 와요 지금. 야, 먼저 가냐? 야, 먼저 가냐?
안녕!
아, 뒤에 차가 와가지고 다른 분들한테까지 또 피해를 주면 안 되기 때문에 아무튼 거의 다 왔어요 지금. 저기 불빛 보이죠? 저기에요, 저기.
자, 여러분 저희 도착했습니다.
아빠다!
저분 무슨 뭐야? 저기요.
아니, 왜 안 들어갔어요?
지금 도착했는데 왜 이렇게 빨리 와요?
저 계속 걸어왔는데 왜, 아니, 왜 그러세요? 뭐 하세요, 지금?
이분 축지법 쓰나봐.
뭔 축지법이에요? 전 천천히 걸어왔구만.
고생했어요.
뭘 고생해요?
걸어오느라.
난 좋았는데?
좋았다고?
나 엄청 좋았어.
아닌 것 같은데? 오빠가 굴비를 픽업하세요.
예. 왜요?
하나씩 픽업해야지 뭐 왜?
예, 고마워요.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고마워요.
다 픽업하려고 그랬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고마워요. 고마워요. 예, 예. 오.
자, 픽업했어요.
와, 이게 시간 지대로네.
자, 도현이 여기 들고 걸어가셔야죠 또.
예?
카메라는 주셔도 돼요 이제.
예?
야, 가세요.
왜요?
가세요.
자, 들어.
왜 두 개 들으라고요, 이거?
아직 가세요. 가세요 빨리.
에이, 그러지 말고 같이 탑시다 좀. 에? 에이, 알았어요. 에이, 고마워요, 고마워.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이, 고마워요, 고마워.
아, 엄마.
아이, 고마워요.
저기요, 저기요, 문 잠갔는데 우리 다린이. 저기, 문을 잠갔습니다.
문 좀 열어봐.
아, 좀비 같아. 응?
그러지 말고.
다린아, 너 왜 못 탔어?
몰라.
너 왜 못 탔어?
엄마 문 열어줘. 그럼 아빠 못 들어오게 할게.
아이, 나도 좀 같이 좀 타자.
<laughs> 다린아, 잽싸게 타야 돼.
그러지 말고.
잽싸게 타야 돼. 연다. 하나, 둘, 셋.
에이, 그러지 말어. 야, 그러지 말어. 야, 아, 야, 에이, 장난 그만해.
안녕.
우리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이, 장난 그만해. 빨리 열어봐.
미안해 오빠, 이게 규칙을 또 어기면은, 아니
아니, 열어봐.
서린이 할아버님 화내.
규칙을 또
아빠, 나 여기 있어. 안녕.
에이, 같이 가. 야, 진짜 가냐?
안 돼.
야, 기름값 더 드는 것도 아니고.
야, 진짜 가 이제.
야, 이 친구들 진짜 되게 나빴네, 진짜. 아.
자, 여러분 저희는 집에 도착했습니다. 아, 근데 규칙대로 하느라 토니님을 버리고 오니까 <laughs> 되게 미안한데. 되게 미안해요 여러분. 어떡하지?
이건 10분이나 올 것 같아. 10분 뒤에.
아빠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미안하니까 음식을 아빠 많이 먹으라고 주자. 왜 갑자기 좀 멈칫하는 건 왜지?
아니야.
아빠 좀 많이 먹으라고 합시다. 근데 아빠가 올 때가 됐는데 왜 안 오지?
그러게.
어?
10분 지났는데?
올 때가 됐는데 왜 안 와? 헉!
지났는데.
설마 오다가 막 넘어지고 다친 건 아니겠지?
왜 엉뚱한 생각을 해?
아니야. 엄마 원래 엉뚱한 생각 잘해.
얘다 엄마 닮은 거.
아니겠지? 뭐라는 거야? <laughs> 어디가? 좀 걱정되는데?
걱정.
야, 대문 앞에라도 가서 기다리자. 자, 나가봅시다. 나가봅시다. 아빠가.
어, 아빠다.
뭐야?
오셨네.
못하러 마중 나왔어?
오빠.
오빠, 아빠
왜?
오빠.
걱정해서 나왔어.
오다가 넘어지고 그런 건 아니지?
뭐 별 걱정을 다 하네? 그냥 갈 적엔 언제고?
<laughs> 화났다.
화났어.
어?
아빠 화났어.
화났다. 저기 화났어요?
아니 냅둬요.
아, 삐졌어.
에?
어떻게.
아빠 혹시 있잖아. 아빠 이거 혼자 다 먹을 생각은 아니지?
됐고요. 조용히 하세요.
<laughs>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참 이상한 사람들이네?
와, 메뉴. 와, 장난 아니야.
잠깐만요.
왜요?
이게 지금 제가 게임에 이겨서 지금 당신들이 지금 한식 먹는 거란 말이에요.
네. 네. 네.
일단은 저한테 뭐가 있어야죠.
와요. 앉아봐.
어, 알아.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왜요?
앉아봐. 일단 앉아봐요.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요.
앉아봐요?
네, 앉아봐요. 나린아, 아빠 먹여드려.
안 싫어.
아니, 싫어.
아니 싫어. 그러면 빠지세요.
빨리. 자.
나도 줄게.
고생했어, 오빠. 걸어오느라 고생했어요. 맛있지?
밥그릇 좀 봐봐.
밥그릇 여기 큰 거.
비벼야 되겠어.
여기 대령이요. 왕님이에요, 왕님.
아, 나린아, 너 여기다가 비벼라.
오늘 왕. 네. <laughs> 비벼라.
이렇게 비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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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 낙지.
예.
야, 저 다 드시게 놔둬. 고생하셨잖아. 다 드세요.
야, 야, 야.
다 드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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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넌 됐고, 넌 춤춰봐라.
네, 왜요? 저 왜요?
춤춰봐라. 아니 이거 말고 나한테 뭐 있을 거 아니에요.
왕놀이 영상 아니에요. 이것도 이렇게 해서, 어우, 맛있겠다.
어?
선생님 고생 많이 했어. 진짜 많이 했어. 어때?
오, 살살 녹아.
맛있지? 많이 드세요.
역시 한식이야. 아니, 그나저나 이 정도 가지고는 안 되고 좀 더 뭔가가 필요할 거 아니야. 아이, 그런 거 말고 그거보다 더한 거 없어? 응? 아니, 뽀뽀 필요 없고 내가 이렇게 고생을 하고 내 게임까지 이기고 거기까지 왔다 갔다 하고 그랬는데 이것밖에 없냐고.
참 적당히 합시다.
응?
본인이 슬로우 뽑아놓고.
맞아.
아빠
그래서 당신들 먹잖아.
조용히 하시고.
원래 당신들 굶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굶어요? 메뉴 선택.
게임에서 졌잖아.
됐어! 야!
야, 내가 이거를 왜 걸어서 갔다 와야 돼?
아니!
니네 내가 게임 진 것도 아닌데 내가 왜 거기까지 걸었다 오고 너네들 왜 차 타고 갔다 오냐고.
됐어! 난장판이야 지금 난장판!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금 7시 10분이야, 10분. 10분이나 늦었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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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저 이거 지금 이거 볼 때가 아니에요.
싫어.
지금 자야 돼, 자야 돼.
왜?
너네 빠르게 팀이잖아. 빠르게 팀 빨리 자고 빨리 일어나야 돼요. 빨리, 빨리, 빨리.
엄마 새벽에 일어나?
새벽에 5시에 일어나야 돼, 우리.
나와.
아, 뭘 나와. 지금 빨리 꺼, 빨리, 빨리, 빨리. 꺼요, 꺼, 빨리.
아니, 왜 이렇게 일찍 자?
뭘 왜? 빠르게를 골랐잖아요.
아니, 그래도 일찍 아니잖아.
<laughs> 너 지금 빨리 앉아. 후회할 거야. 내일 아침에 진짜 일찍 일어나야 돼.
그럼 지금 안 자.
아니, 빨리 자요. 아니, 빨리 자요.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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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그리고 늦게 일어날게.
<laughs>
아니 그래도 이렇게는 너무하잖아.
뭘 너무해.
아 누나 왜 왔어?
누나?
누나 왜 왔어?
너 빨리 가세요. 빨리 앉아요. 빨리 가서.
야 우리 같이
뭘 맞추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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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아니. 얘들아, 지금 이렇게 장난치면 진짜 아침에 후회해.
아니야, 괜찮아.
빨리 자요, 빨리.
괜찮.
뭘 괜찮아.
왜? 나도 자야 돼?
아니요, 오빠는 놀고 싶을 때까지 노세요, 새벽에.
어.
아주 늦게까지.
진짜?
그리고 내일도 한 3시, 4시까지 자서 늦게 일어나시고.
<laughs> 진짜?
다음날까지 자도 돼.
장난하는 거 아니지?
아니, 진짜로 느리게잖아.
진짜야?
너 좋아?
진짜야?
좋냐고.
그럼 너 빨리 가서 자.
난 가서 잘 건데.
빨리 자.
오빠.
빨리 자라고! 지금 시간이 몇 시냐고! 빨리 자라고!
다린아, 나 5시. 일어나.
싫어.
빨리.